양천구는 지난 이십칠일 해누리타운에서 아이들에게 안전한 교육환경을 마련해주기 위한 민·관·학 합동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양천구청과 강서교육지원청이 공동 주관한 이번 포럼은 학부모와 교사, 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학교 및 교육환경 안전 현황과 과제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박상근 세현고등학교 행정실장의 기조 발제로 시작된 포럼은 교육안전조례 제정에 따른 지역사회의 역할에 대한 설명과 함께 학부모, 교사가 참여하는 토론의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김수영 구청장은 이번 포럼이 아동 청소년에게 안전한 교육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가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이라며 양천구는 포럼에서 나온 의견들을 수렴해 실효성 있는 교육안전대책을 수립하는 기회로 삼겠다고 말했습니다.